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외접하는 세 구의 반지름 길이의 합이 구라고 되어 있고 겉넓이의 합이 <laughs> 백십육 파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어, 부피의 합이 백삼십이 파이일 때 세 구의 반지름의 길이의 곱을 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. 일단은 제자들 외접했으니까는 여기 일단은 각각 원의 중, 어, 구의 중심들 잡고 연결합시다. 자, 그럼 다음과 같이 이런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. 그러면 얘 요쪽 중간짜리 구의 반지름 A라 잡고, 그지? 다음 두 번째를 B, 다음을 세 번째 구의 반지름을 C라고 잡았을 때 이런 관계식이 일단 성립되겠죠. 그럼 첫 번째부터 자, 저, 적어보자. 자, 구의 반지름 길이의 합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겠죠. 이 친구는 구라고 돼 있고, 두 번째는 자, 겉넓이의 합이라고 돼 있다. 맞지? 겉넓이 공식은 사 파이 알 제곱이니까는 사 파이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, 그지? 얼마나 돼 있었죠? 백십육 파이 이렇게 되겠네. 다음 부피는, 부피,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니까는 자, 세 번째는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들 다 더하면 되겠지. 이 친구가 백삼십이 파이랍니다. 그럼 여기 들어갈 값은 A 세제곱, B 세제곱, C 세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마지막으로 구의 반지름 길이의 곱을 구하세요. 그럼 A, B, C를 구하는 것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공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. 그죠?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. 자, 노트. 자, 첫 번째는 우리가 뭘 알아야 되지, 얘들아? 자, 준비 땅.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두 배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. 자, 요거 하나 알아야 돼요. 그지? 여기서 우리가 이 친구를 알아야 되겠죠. 그런 상황에서 자, 두 번째 식은 시작할게요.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. 자, 요거를 전개했더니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되어지더라 이거죠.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에서 요 일 번과 이 번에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의 값 구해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하는 거죠. 여기다가 딱 대입을 하면은 내가 뭘 찾을 수 있겠어, 얘들아? 에이비씨의 값을 이제 구할 수 있다. 작전은 이렇게 세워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계산을 좀 합시다. 파이 날라갑니다. 사까지 날릴게요. 자, 사 날리면은 이 친구는 이십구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, 얘들아? 어, 이렇게 되겠고, 어, 파이 날라갑니다. 사로 먼저 나눌까요? 사로 나누면은 얘는 삼십삼에다가 삼 곱하면은 구십구 이렇게 되겠습니다. 괜찮죠? 지금부터는 어, 숫자만 대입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다 구 대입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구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이십구라고 돼 있고 플러스 두 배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여기다 쓸까?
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팔십일에서 팔십일에서 이십구 빼는 거죠. 일, 이 되고 칠 되니까 오십이 되어집니다. 나누 이하라고 했으니까는 얘는 이십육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런 상태에서 이 친구에다 툭, 툭, 툭 대입하자. 이 대입하면 끝나요? 알겠죠? 대입하면 끝납니다. 자, 대입하겠습니다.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였죠? 구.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얼마였죠? 이십구. 마이너스 다음 요 친구는 이십육 되어지고요. 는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은 구십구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친구는 삼이 되어집니다. 맞죠? 삼이니까 양면 삼 나누고 시작할게요. 잘해야 됩니다. 삼 나누는 거. 자, 삼 나눴어요. 삼 나누면 얘 얼마 되지 얘들아? 삼십삼 되어지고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렇게 됩니다. 자, 에이비씨랑 구랑 자리 바꿀게요. 그러면은 삼십삼 어, 마이너스 구가 돼가지고 답은 이십사 이렇게 어, 정리가 되겠습니다. 자, 난이도가 뭐 크게 높진 않지만은 우리 제자분들께서 일 번, 이 번 관계식까지 잘 해주시고 특히나 어, 구의 겉넓이라든지 구의 어, 부피 공식을 좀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정리합시다.